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 모두에게 관심이 많을 주제, 바로 정력에 좋은 비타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비타민을 섭취하고 계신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활력을 높이고 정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력에 효과적인 비타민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비타민 D의 중요성. 첫 번째로 언급할 비타민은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햇빛 비타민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비타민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성적 기능뿐 아니라 근육 발달, 에너지 수준, 심지어는 기분까지 좌우하는 중요한 호르몬인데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지면서 성욕이 감소하거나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특히 햇빛을 통해 자연스럽게 체내에서 합성되지만 요즘같이 실내 생활이 많은 환경에서는 부족하기 쉽죠. 그래서 비타민 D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햇볕을 받는 것도 비타민 D를 채우는 좋은 방법이지만 보충제를 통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B군과 에너지 증진. 다음으로 소개할 비타민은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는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비타민 B3 니아신, 비타민 B6, 비타민 B12가 특히 정력과 관련이 깊습니다. 비타민 B군은 신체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로 회복과 신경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면 당연히 성욕도 줄어들 수밖에 없죠. 비타민 B3는 혈액순환을 개선해 혈류를 원활하게 하여 성적 기능 향상에 기여하며 비타민 B12는 신경계를 보호하고 에너지를 증진시켜 성적 에너지를 더 높여줍니다. 하루에 비타민 B군이 포함된 식품을 섭취하거나 필요한 경우에는 보충제를 통해 부족한 비타민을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고기, 생선, 달걀, 곡물 등이 비타민 B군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비타민 C와 항산화 작용. 비타민 C도 정력 증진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의 손상을 방지합니다. 이것은 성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특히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기 때문에 성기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비타민C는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성적 욕구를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성적 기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과일, 특히 감귤류 과일과 채소에 많이 들어있으니 매일 과일을 섭취하거나 필요하다면 보충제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비타민 E와 혈류 개선. 비타민 E는 흔히 생식 비타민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는 비타민 E가 성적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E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성적 기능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혈류가 원활해야 발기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비타민 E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E는 견과류, 씨앗류, 그리고 녹색 잎채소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 식단에 이러한 식품들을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아연과 남성 호르몬. 비타민은 아니지만 아연도 정력과 관련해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자의 질과 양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남성의 성적 기능을 유지하려면 아연 섭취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성욕이 감소할 뿐만 아니라 성적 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연은 굴, 고기, 콩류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러한 식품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굴은 대표적인 자연 성욕 증진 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비타민 O와 호르몬 균형. 비타민 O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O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비타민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중요한 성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비타민 O는 에스트로겐 생산에 도움을 주어 성적 욕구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O는 간, 당근, 고구마, 시금치와 같은 식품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으며 이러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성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리 및 섭취 방법. 이제까지 정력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비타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비타민들을 섭취할 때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지속적으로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비타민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을 자연식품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필요할 경우에는 보충제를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무리. 오늘은 정력에 좋은 비타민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성적 건강과 전반적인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비타민 섭취는 성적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오늘 소개한 비타민들을 참고하셔서 식단에 꼭 포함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